김혜수 주지훈 발목 잡은 연애사. 변호사 자격 박탈 위기. 하이에나 김혜수 주지훈이 징계위원회에 선다. 에스비에스 금토 드라마 하이에나가 후반부에 접어들며 휘몰아치는 전개로 안방극장을 사로잡고 있다. 매회 충격적인 사건들이 펼쳐지는 가운데 함께 사건들을 겪으며 변화하는 정금자와 윤희재의 관계성이 어디로 치달을지 궁금증을 자극한다. 정금자와 윤희재는 공식적으로 이신그룹 하찬호 대표의 이혼 소송에서 상대편 변호인으로 처음 만났다. 그러나 이에 앞서 정금자가 하찬호의 정보를 빼내기 위해 김희선이라는 이름으로 윤희재에게 접근해 짧지만 뜨거운 연애를 했다. 정금자는 윤희재의 정보를 이용해 승소했고 윤희재는 사랑하는 사람에게 뒤통수를 맞으며 재판에서도 패배했다. 이후 다시는 보지 않을 거라 선언했던 두 사람이지만 계속해서 얽히며 특별한 인연을 이어가는 중이다. 정금자는 상대 변호사를 속여 정보를 획득한 사실을 들키는 순간 변호사 자격을 박탈당할 수도 있기에 윤희재에게는 사랑 앞에 허술해져 저지른 실수는 잊고 싶은 흑역사이기에 서로가 연인이었던 추억을 비밀로 감춰뒀다. 하지만 영원한 비밀은 없는 법. 이들 연애의 이력이 조금씩 새어나가며 앞으로 두 사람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궁금증을 더했다. 이런 가운데 이일 하이에나 제작진이 변호사협회 징계위원회에 참석한 정금자와 윤희재의 사진을 공개해 이목을 집중시킨다. 결국 이들의 과거 인연이 공론화되며 발목을 잡은 것이다. 공개된 사진 속 정금자와 윤희재는 변호사협회 징계위원들 앞에 앉아있다. 변호사 자격을 박탈당할 위기에도 여유로운 표정의 정금자와 담담한 표정의 윤희재가 시선을 끈다. 과거 두 사람의 연애에 대해 집중적으로 추궁하고 있는 징계위원들의 못마땅한 눈초리가 긴장을 자아낸다. 과연 정금자와 윤희재를 변호사협회에 고발한 이는 누구일까? 연인이었던 과거에 대한 질문 앞에 정금자와 윤희재는 각각 어떤 대답을 내놓을까? 결국 터진 이들의 비밀은 앞으로 두 사람 사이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이 모든 질문에 대한 답은 오는 삼 일 후 열 시 방송되는 하이에나 십삼 회에서 확인할 수 있다. 하이에나 십이 회 줄거리 차정화의 죽음. 용의자로 의심받는 하찬호. 머릿속엔 법을, 가슴속엔 돈을 품은 똥묻개물, 변호사들의 물고 뜯고 찢는 하이에나식 생존기를 그린 드라마. 피범벅이 된 하찬호를 본 정금자는 경찰에 신고하기 전 먼저 상황을 파악해야 한다고 윤희재에게 말한다. 그리고 사건을 재구성해보고 현장 사진을 찍는다. 정금자는 하찬호에게 하 대표님이 서정화 죽였냐고 묻지만 하찬호는 모르겠다라는 말만 반복한다. 하찬호가 심신미약 상태라고 판단한 정금자는 경찰로 넘어가면 끝이라고 결론 내린다. 정금자의 현장 분석이 끝나자 윤희재는 바로 경찰에 신고한다. 경찰이 도착한 후 하찬호는 현행범으로 체포된다.
사건 현장에서 나온 정금자는 윤희재에게 조 실장과 같이 경찰서에 가 있으라고 말한다. 윤희재가 정금자에게 서정화와 하찬호에 대해 당신이 알고 있는 게 뭔지 알아야겠다라고 묻지만 정금자는 나중에라고 대답한다. 경찰서에 도착한 윤희재는 하찬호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솔직히 얘기해달라고 묻는데 하찬호는 솔직히 술을 마셔서 기억이 안 난다. 내가 할 말은 그게 다다. 정변 불러달라며 자세한 진술을 거부한다. 윤희재는 송필중에게 전화를 걸어 현 상황을 우발적 범행으로 보이며 현장이 하 대표를 범인으로 지목하고 있다고 보고한다. 송필중은 현장에 정금자가 있었다는 사실을 알고 불쾌해한다. 그리고 계속 진행 상황을 보고하라고 지시한다. 그리고 하 회장에게 전화를 걸어 걱정하지 말라. 다 잘 될 것이라고 말한다. 정금자는 하찬호의 이복동생 하준호에게 찾아가 서정화의 죽음을 알린다. 이어 하찬호가 당신과 서정화 사이 의심한 거 알고 있냐고 묻고 서정화가 왜 그렇게 됐는지 아무도 모른다. 하찬호 말고 당신이 잡혀갈 수도 있으니 솔직하게 말하라. 오늘 서정화랑 만나거나 통화한 적이 있냐고 재차 묻는다. 그러자 하준호는 전화만 했다고 대답한다. 하 회장을 찾아간 송 회장은 이슘의 후계자로 하예원이 아닌 하준호를 추천한다. 하 회장은 하준호가 아직 너무 어리다고 말하지만 송 대표는 자기가 책임지고 쓸모있게 만들어 놓겠다고 장담한다. 이에 하 회장은 찬호를 잘 부탁한다고 당부한다. 앞서 정금자는 서정화 살해사건이 있기 얼마 전 하찬호를 만났다. 하찬호는 정금자에게 하준호와 서정화의 관계를 알고 있지 않냐면서 물증은 없지만 둘 사이에 무슨 일이 있다고 말한다. 이어 당신이 서정화를 나한테 데려왔으니까 두 사람 관계를 알아내라고 정금자를 닥달한다. 김민주는 케빈정이 전화를 받지 않자 화를 낸다. 마침 김 대표를 찾아왔던 마석구. 하찬호가 흔들리면 송 대표도 흔들릴 거다. 이때 저희가 치고 나가면 된다라며 김 대표를 설득하려 한다. 그리고 하혜원을 이용하자고 말해보지만 김 대표는 일단 송 대표가 어찌 나오나 보자며 선뜻 나서지 않는다. 마변이 한마디 더 하자 김 대표는 마변 생각은 필요 없고 내가 맞다며 말한다. 이에 마변은 아무 말도 못한다. 정금자는 하찬호에게 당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다시 묻는다. 하찬호는 서정화 핸드폰에 위치 추적 장치를 달았다고 말하면서 다시는 나하고 같이 못 지내겠다고 하길래 싸우고 달래고 빌어보고 별짓 다 했다고 말한다. 이어 술을 마셨다가 깨어나 보니 정화가 누워있길래 흔들었지만 깨어나질 않았다. 정말 죽은 거냐라고 묻는다. 이에 정금자가 얼마나 마신 거냐고 묻자 하찬호는 양주 반병 정도 마셨다면서 그렇게 정신 못 차릴 정도 아니었다고 말한다. 계속해서 하찬호는 준호가 그랬을 수도 있다라고 의심했지만 정금자는 그에게 알리바이가 있음을 말한다.
그러나 하찬호는 끊임없이 자신의 진술을 스스로도 못 믿고 괴로워하는데 하혜원은 하 회장을 찾아가 주가가 떨어지고 있으니 지금 당장 이 사태를 해결해야 한다고 말하는데 하 회장은 아무리 그래도 내가 대표될 일은 없다고 말한다. 이에 눈치를 챈 하혜원이 설마 준호라도 불러오실 계획이냐라고 묻고 자리에 있던 윤희재에게 설마 그래서 여기 있는 거냐? 이번엔 여기에 붙으시려고라고 말한다. 하혜원은 또 제대로 해야 될 거다. 이번엔 내가 당신의 뒤통수를 칠 수도 있으니까 아버지도 조심해야 될 거다라고 경고한다. 송 대표와 만난 하의원은 이슘이 흔들리면 안 되지 않냐고 말하면서 송 대표 때문에 지지율이 십삼 퍼센트 떨어졌다고 말한다. 송 대표는 내가 올린 지지율 내가 까먹는데 무슨 상관이냐. 의원님은 앞만 보고 달려라 뒤는 내가 봐줄 테니까라고 말한다. 하의원은 윤대법관이 이번 상속세법 반대한다는 말도 전하는데 송 대표는 이에 내가 처리할 테니 의원님은 흔들리지 말라고 말한다. 윤희재는 하준호의 전화를 받고 만난다. 하준호는 내가 진짜 잘할 수 있겠냐고 묻는데 윤희재는 잘하셔야 된다. 선택지가 있는 게 아니다. 이미 하 회장님이 결정하셨으니까 라고 대답한다. 그리고 하준호를 도와줄 사람으로 케빈정을 소개시켜준다. 하준호와 미팅을 마치고 돌아가는 길에 케빈정은 윤희재에게 연락을 줘서 놀랐다고 말한다. 이어 정 변호사 안부를 물으면서 왜 이렇게 윤변이 신경 쓰이죠 라고 말하자 윤희재는 내가 좋아하니까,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그 말이 듣고 싶었던 거냐라고 답해 케빈정은 당황한다. 정금자는 박주호로부터 하찬호에게서 다른 약물은 검출되지 않았으나 졸피뎀 성분이 나왔다는 보고를 듣는다. 박주호는 하찬호 누가 봐도 범인이다. 이렇게까지 하찬호 변호하는 이유가 뭐냐고 묻는다. 정금자는 내가 서정화에게 하찬호와 계속 만나라고 했기 때문에 서정화가 죽었다면서 서정화한테 마지막으로 뭐라도 하나 해줘야 하지 않겠니라고 말한다. 그리고 아버지가 자신을 협박했다는 사실도 알린다. 송 대표는 윤충현을 만나 상속세법을 반대할 거면 차라리 그냥 가만히 있으라고 말한다. 송 대표는 누가 그 자리에 앉혀줬는데 라며 화를 냈고 윤충현은 자네가 날 그런 자리에 앉혔다며 말한다. 그러자 송 대표는 반대할 거면 생각만 해라. 입 밖으로 내지 말고 그냥 찌그러져 있으라고 말한다. 케빈정은 정금자를 따로 만나 권용훈 검사에게 주라며 한 서류를 건넨다. 서류를 훑어본 정금자는 이건 안 한다면서 서류를 다시 케빈정에게 준다. 정금자는 이걸 나한테 보여준 이유가 뭐냐고 묻고 케빈정은 윤변이 싫으니까라고 대답한다. 그리고 안 하신다니 조금 실망이다라고 말한다. 이후 케빈정은 다른 사람을 통해 권용훈 검사에게 서류를 전달한다.
윤희재와 정금자는 서로 하찬호 사건에 개인 감정 섞지 말라고 충고한다. 그 와중에 윤희재는 좋아하니까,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걱정하는 거라며 정금자에게 고백한다. 정금자는 주호를 만났냐면서 그래서 과거에 내가 불쌍해 보이냐고 묻는데 윤희재는 난 정은영의 과거를 가진 지금의 정금자를 사랑하는 거다. 당신이 어떤 이름이었대도 당신은 그저 당신일 뿐이다. 싫으면 그냥 싫다고 말해라고 말한다. 윤희재의 고백에 정금자는 싫지 않아 당신이라고 말하면서 당신 아버지 곧 무너질 거다. 늦기 전에 막아라고 알려준다. 정금자의 말에 윤희재는 충격을 받는다. 에스비에스 금토 드라마 하이에나 어제 십일 일 방송에서는 정금자와 윤희재가 합병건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하며 환상적인 콤비네이션을 보였고 엔딩에서는 재벌 이세 하찬호에게 죽음을 당한 내연녀 서정화의 모습이 그려지면서 안방극장에 충격을 안겼습니다. 드라마 하이에나 재방송 고화질 다시 보기 에스비에스 스토브리그 후속으로 오늘부터 변호사들의 처절한 삶을 엿볼 수 있는 드라마 하이에나가 오늘 일 회 첫 방송으로 안방극장을 찾아갑니다. 이번 드라마 주연의 국민 배 하이에나 김혜수, 주지훈이 합병건을 성공시킨 가운데 지현준이 재등장했다. 이십칠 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금토 드라마 하이에나 십일 회에서는 케빈정이 정금자에게 고백하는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사이비 트리니티의 교주 딸 백운미는 자신을 돕겠다는 정금자에게 솔직히 당신 또라이 같아. 왜 이러는 거야? 라고 물었다. 정금자는 나는 돈. 오직 돈. 고객님은 뭘 원하는데라며 내가 말해줘. 망신 주고 사과받고 거기다 돈까지 내가 해줄게라고 자신만만하게 말했다. 정금자는 하이에나 똥이 왜 하얀 줄 알아? 썩은 거든 산 거든 뼈째 씹어먹거든. 보여줄게. 당신 엄마 내가 어떻게 씹어먹는지라고 밝혔다. 이어 정금자는 트리니티를 찾아가 고소장을 뿌렸다. 교주 백희준에게 지금 와서 이러는 게 운미 마음은 편할 것 같아. 내가 왜 내 친딸한테 그랬겠어? 눈앞에 천국이 있는데 따라오기만 하면 축복인데라고 밝혔다. 정금자는 강요된 천국과 축복. 시강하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세상 사람들은 이런 걸 학대라고 부르죠 아마? 라고 일갈했다. 정금자는 백희준의 비자금을 폭로하겠다고 압박하며 그노시스의 지분을 넘기라고 했다. 백희준이 내가 왜 당신한테 그래야 하지? 라고 하자 정금자는 왜 그러는진 당신 신한테 직접 물어보시고 소송 들어가면 아실 거다. 현세에 천국만 있는 게 아니구나라며 나갔다. 결국 백희준은 백기를 들었다. 백운미는 소송을 취하하고 십억을 받기로 했다. 백운미가 그래서 이게 끝? 이라고 하자 정금자는 돈을 요구하지 않고 법적인 문제를 제기하지 않는 다른 짓을 해야겠지라고 밝혔다. 이어 정금자는 윤희재에게 내가 재미있는 거 준비했는데 볼래? 라고 말했다. 백교주의 기부금 전달식이었다.
그때 백운미가 등장, 합의금 십억을 기부하겠다고 밝히며 백교주의 학대에 대해 밝혔다.